안녕하십니까. 아임유어미디어연구소의 논술연구원 러셀입니다. 오늘은 교육생님께서 작성해주신 스텝 1 1주차의 원본 작성을 바탕으로요. 이에 대해서 생각해볼 점에 관해서 여쭙는 사고과정 질문을 가져볼까 합니다. 예, 그러면은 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먼저 이제 디테일하게 짚어볼 부분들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고, 그 후반부에 뭐 총평식으로 더 추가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을 추가로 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서론에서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첫 문장에 관한 것이죠. 예, 일단은 첫 문장을 굉장히 간결 명확하게 아주 딱 떨어지게 잘 제시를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단 한 명의 소수자도 만들자는 정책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해주셨죠. 글의 첫인상이 굉장히 강렬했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이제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여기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 두 번째 문장을 포함한 글 전체를 읽어보았을 때 사실은 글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요지가 이 첫 문장과는 반대되는 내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말씀인지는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을 좀 더 이제 전략적으로 구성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첫 문장을 첫 문장으로 쓰는 것보다는 좀 더 그 글의 요지를 앞부분에 명확히 제시를 하고요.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줄 때 부연 설명 단계에서 이 첫 문장의 내용을 집어넣어주는 방식으로 이 내용을 좀 뒤로 미루어서 쓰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오해를 할 수가 있죠. 첫 문장을 읽어보면 저도 사실 그랬었거든요. 하고자 하는 말씀의 요지가 모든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할 때는 어느 정도 소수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라는 것을 요지로서 글 전체에서 주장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오해를 할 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런 오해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첫 문장의 내용을 뒤로 좀 미루어서 작성해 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예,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서론의 막판에도 이제 마지막 부분에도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 이제 첫 단락만을 읽어보면은 누군가는 이런 말씀을, 이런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의 요지를 한마디나 혹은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어떤 말이 될 수가 있을까? 약간 정리하기가 까다롭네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또한 약간 그랬거든요. 그 이제 첫 단락만을 읽으면은 교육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우리 한국 사회에서 가장 해결해야 할 시급한 문제가 마치 어떤 뭐랄까요? 민주주의가 덜 성숙된 문제, 아니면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민주주의가 제대로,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문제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교육생님이 생각하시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단락만 읽어보았을 때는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제 두 번째 단락까지 읽었을 때는 그 민주주의 뭐 이런 얘기랑은 좀 결이 많이 다르잖아요. 소수자 문제에 집중을 하셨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 첫 단락만 읽었을 때는 하고자 하는 말씀의 요지가 명확하게 한마디로 정리되지 않는 어려움이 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단락까지 읽어보았을 때 첫 단락이 가지는 어떤 글 전체에서 차지하는 위상 있지 않습니까? 역할이요. 역할이 그 가장 시급한 문제와 그에 대한 해법을 서술하기 위한 어떤 도입이 되는 배경 설명의 역할을 한다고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물론 이제 배경 설명을 풍부하게 제시하는 거는 읽는 사람이 어떤 교육생님이 생각하고 있는 문제의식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그 배경 설명이 지금 보시다시피 첫 단락이 배경 설명인데 이게 거의 글의 절반의 분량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 배경 설명이라는 거는 글의 핵심은 아니고 글의 주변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뭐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은 아닙니다만 중요도의 경중을 따졌을 때 논제에서 핵심으로 묻고 있는 것인 가장 시급한 문제와 그에 대한 해법이란 이 두 축의 논제의 핵심 있지 않습니까? 두 가지의 논제의 핵심. 그에 비해서는 확실히 중요도가 이 첫 단락에 해당되는 배경 설명의 중요도가 한 수 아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의 분량 측면에서는 거의 절반을 차지하도록 서술을 해주셨다면은 그만큼 논제의 핵심에 대한 답변에 힘을 주어서 서술할 힘은 많이 빠지게 되는 그런 좀 불리한 점이 있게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평가받는 논술을 작성하는 입장에서는 점수를 포함해서 좀 불리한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배경 설명을 좀 너무 힘을 주어서 하다 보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본격적으로 얘기하고자 하는 가장 시급한 문제와 그에 대한 해법을 논의하기 전에 필요한 배경 설명은 최대한 필요한 내용 위주로 간략하게 추려주시고 재빠르게 본론으로 넘어가서 논제가 묻는 핵심인 가장 시급한 문제와 그에 대한 해법을 서술하는데 훨씬 더 많은 분량을 할애해 주시는 것이 어떤 효과적이고 설득력이 높은 글을 작성하는데 전략적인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점 한번 잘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그럼 두 번째 단락을 한번 보시도록 하죠. 이 최고 결정권자로서의 정책은 소수자에 집중해야 한다 라는 문장을 보았을 때 드디어 논제의 핵심에 대한 답변이 시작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게 되었죠. 그 논제도 최고 결정권자라는 표현이 나왔고 그 논제의 핵심어를 그대로 따와서 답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최고 결정권자라는 단어가 어떤 표지판 역할을 한다라고 할까요? 좀 이해하기 쉬웠죠? 그 소수자 문제가 교육생님이 생각하는 우리 사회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보고 계시는구나 라는 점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다소 아쉬웠던 점은 첫 단락에서 말씀드렸던 아쉬웠던 점하고 약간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는데요. 이 최고 결정권자로서의 정책은 소수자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요 문장이 나오기 전까지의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첫 단락을 포함해서 그 앞문장까지 읽었을 때도 사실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명확하게 똑 떨어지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논제에 대해서 즉답을 하신다기보다는 뭔가 하고자 하는 말씀을 빙빙 돌려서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살짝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까지 읽는데도 최고 결정권자 요 문장 나오기 전까지만 읽더라도 여전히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문제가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는 말씀인가? 라는 식의 오해를 하기가 쉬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예. 그랬고, 그리고요.
예, 이 부분 한번 보시죠. 소수 집단이 사회에서 지워지지 않는다면 논쟁에서 우위를 쟁취하는 데에 혈안이 되는 것은 오히려 소모적인 일로 간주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신 거죠. 소수자 내지는 소수 집단에게 어떤 포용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근본적인 논쟁이나 근본적인 노력은 등한시하고서 그냥 그야말로 싸움 그 자체에만 목적 있는 공허한 논쟁만을 일삼는 게 극심한 사회적 낭비라는 지적을 해주신 거지 않습니까? 이 지적은 굉장히 날카롭고 통찰력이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굉장히 차별화된 깊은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좋은 지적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제안을 드리고자 한다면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죠. 이게 이 소수 집단이 사회에서 지워지지 않는다면 논쟁에서 우위를 쟁취하는 데 혈안이 되는 것은 오히려 소모적인 일로 간주될 수도 있다. 이런 문장은 말하자면 다소 원론적이고 이론적인 그런 표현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주장일수록 이런 원론적인 표현에 그치기보다는 실제 이것과 관련된 어떤 사례, 시사와 관련된 사례를 제시해주면은 훨씬 제시하고자 하는 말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설득력이 올라가고 주장을 좀 더 명확하게 돋보이게 만드는 역할을 하죠. 소수 집단이 소외되는 문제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전혀 실익이 없는 논쟁만을 일삼는 사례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찾아볼 수가 있고 교육생님도 쉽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여러 개의 사례 중에 한두 가지를 함께 제시를 해주신다면은 이 이론적인 문장이 훨씬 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 그리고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은 이제 제도가 소수자의 방패가 되어주는 사회, 바로 저도 괜찮은 사회로 변하는 것이 갈등에 잠식된 현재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요것도 아주 명확하게 제가 확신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논제에서 말하는 두 번째 핵심이었던 이 가장 시급한 문제에 대한 해법으로 제시해 주신 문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소수자 피해를 보거나 소외가 되는 소수자들에게 그들을 이제 보호해 줄 수 있도록 제도가 작동되도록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런 요지가 소수자 문제에 대한 해법으로서 제시해 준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이 또한 이제 좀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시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어떤 말씀이냐면은 이게 지금 이 마지막 문장이 그에 대한 해법에 해당되는 문장인지 아닌지가 긴가민가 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요 문장과 요 문장 두 가지, 특히 두 번째 문장이요. 이거는 사실 굉장히 경계에 있는 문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게 가장 시급한 문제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문장인지 아니면은 그에 대한 해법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문장인지가 다소 경계가 불분명한 측면은 있죠. 우리가 평가받는 논술에서는 그 논제에서 묻는 핵심을 확실하게 구획지어서 나누어서 제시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죠. 우리 사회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는 소수자가 소외되는 문제이다 라고 한 축으로 제시를 해주시고, 다른 한 축으로는 이러한 소수자가 소외되는 문제에 대한 해법은 제도가 소수자의 방패가 되어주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양분해서 단락을 나눠주시면서 제시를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논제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했다는 느낌을 주기도 하면서요. 말씀드렸다시피 제시하시고자 하는 요지를 훨씬 더 잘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과 같이 이제 말하자면 어떤 의식의 흐름 기법대로 이 시급한 문제와 그에 대한 해법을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섞어 써주시듯이 서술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읽는 사람이 보기에 따라서는 시급한 문제나 해법에 대해서 명확히 제시하지 않았다, 두 개를 너무 버무려서 썼다라는 평가를 하면은 이게 실점을 하기에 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논제의 핵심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서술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오늘은 아무래도 내용적인 측면보다는 글을 이제 답안을 원본을 처음 써보셨기 때문에 글의 형식적인 부분에 대한 말씀을 유독 많이 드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제 글 전체에 대한 총평 비슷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요, 매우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언급을 할 가치조차 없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어문 규범 있지 않습니까? 맞춤법, 띄어쓰기, 문장에서 주어와 서술어의 호응 같은 기본적인 문제들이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탄탄하게 잘 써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오류가 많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점은 이제 글의 첫인상을 굉장히 좋게 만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격조가 느껴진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내용적인 측면은 오늘 많이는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 그 어떤 평소에 충분히 아주 날카로운 문제의식을 가지고 고민도 깊이 하신다는 느낌을 글을 통해서 대번에 알아챌 수가 있었어요. 예. 그 점도 굉장히 잘 써주셨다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만 이제 그런 깊고 어떤 확장성이 있는 어떤 사고가 교육생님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넓고 깊은 생각을 좀 더 글에서 효과적으로 담아내기 위해서는 좀 더 그런 복잡하게 이제 서로 얽혀있는 생각의 꾸러미나 생각의 더미를요, 간결하고 명확하게 포착을 해서 한마디로 제시할 수 있도록 글 이제 답안을 작성하는 단계 이전에 충분히 생각을 정리하고 요약하는 과정이 선행이 되면은 훨씬 더 좋은 글을 쓰신다는 평을 받기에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말씀드렸지만 사실 사람 머릿속에서 생각이 두서없이 순서 없이 이제 뒤엉키어서 떠오르는 거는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서로 이제 아이디어 낼 때 브레인스토밍이라는 표현에서도 쓰듯이 머릿속에서 마치 폭풍이 치듯이 무질서하게 여러 생각이 중첩되고 겹쳐지면서 일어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데, 이제 그런 거를 평가받는 글에 담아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생각들을 어떤 순서로 조직했을 때 읽는 사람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잘 전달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주신다면은 지금보다 지금의 어떤 가지고 계신 능력치로 또 훨씬 더 좋은 글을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요지를 이제 한마디로 정리해서 표현하는 이 내용과 관련해서요. 특히 본론에 해당되는 단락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본론에 해당되는 단락에서는 각 첫 문장을 쓸 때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한 문장으로 두괄식으로 강렬하게 제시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전략적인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 두 번째 단락에서 논제에 대한 핵심인 가장 시급한 문제에 관해서 이제 처음 나오게 됐는데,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는 것이죠. 지금은 물론 두 번째 단락의 첫 문장을 이렇게 작성을 해주셨지만 이 또한 사실 어떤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기 위한 배경 설명으로서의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까? 본론에 해당되는 단락들의 첫 문장은 이렇게 배경이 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하는 것보다는요, 말하고자 하는 요지를 간단 명료하게 한 줄로 정리해서 제시하는 편이 훨씬 전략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이 글에서는 어떤 식으로 제시를 할 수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고 결정권자는 정책을 수립 집행할 때 소수자에 집중해야 한다 라고 못 박으면서 시작을 한다면은 훨씬 더 그 교육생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글의 요지를 읽는 이가 파악하기 쉽다고 생각을 하게 되죠. 예. 그렇게 한번 글을 써주시는 연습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량 조절 측면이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보통은 서론과 결론을 포함시키는 것이 통상이니까 서론하고 결론은 간단하게 이제 제시를 하더라도 그 본론에서는 논제에서 묻고자 하는 핵심에 대해서 최대한 소상하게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서술해 주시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글의 경우에는, 이 논제의 경우에는 가장 시급한 문제와 그에 대한 해법이 두 가지가 본론에서 뭐 각 한 단락씩을 차지하면서 서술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네, <laughs> 제가요, <laughs> 저도 이제 생각을 이제 어떤 커멘트를 달아드릴 때 이런저런 생각이 두서없이 막 떠오르지 않겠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뒤에서 달아드린 <laughs> 커멘트를 앞서의 커멘트에서 설명, 앞선 커멘트에서 말씀드리면서 막 미리 섞어서 일부 포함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바람에 이제 뒤에 적어놨던 내용이 이미 말씀드린 뭐 그렇게 되어버린 상황이 좀 있어서 잠깐 포즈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정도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그 원본을 작성하는 첫날이었는데 굉장히 잘 작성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해주셨고, 이제 다음번에는 제가 오늘 드린 사고과정 질문을 참조하셔서요. 자가반론 작성을 하시게 되는데, 드렸던 내용을 반영해서 글을 개선하는 방식으로 글을 작성해 주셔도 되고요. 자가반론 작성은. 아니라면은 완전히 다른 측면의 글을 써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한국 사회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 지금 이 글에, 이번 원본 작성에서 교육생님은 가장 시급한 문제를 소수자가 소외되는 문제라고 하셨고, 그에 대한 해법을 그 제도가 소수자를 보호하도록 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완전히 또 다른 문제를 가장 시급하다고 지적을 해주시고 또 그에 대한 해법을 제시해 주시는 글을 쓰실 수도 있을 것이고, 지금의 논조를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서 제가 드렸던 코멘트를 반영하는 글을 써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자가반론 작성 단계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는 것으로 하고요. 예, 그 원본 작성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오늘은 이 정도로 코멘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